문자 보내드린 거 누르시면은요, 확인 누르셔서 들어가요. 그렇게 해서 설치를 누르시고 동의 누르시고 기다리세요. 설치하실 때까지. 열기 누르세요. 잠깐만요. 열기 누르시면 이런 거 다 계속, 그리고 확인, 그리고 나서 여기 다운로드를 눌러요. 그리고 시작. 시작을 누르, 누르면은 다운로드가 다 되거든요. 시간이 좀 걸려요. 저는 미리 다 해놔서 그런데, 그리고 나면 다 되고 나면 확인을 눌러요. 그리고 나면 들으시려면 일 권 처음부터 여기 누르면 이렇게 들으실 수 있고요. 다 듣고 나면은 여기 중지 누르시고 나가시면 되세요. 이렇게 누르시고, 그러면 다운된 거 확인하시려면 찾아보면 이렇게 법화경이 있습니다. 끝.